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김정은이 점점 궁지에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뿐만 아니라 북한의 모든 고위층들이 궁지에 몰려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평성에서 있었던 군인들이 반란 사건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평성시에 있는 군사동원부 훈련소에서 약 1500명의 군인들이 집단 배치받기 위해서 교육을 받던 중 소요를 일으키고 그 소요를 진압하기 위해서 투입된 군인들과 다투는 과정에서 서로 총기를 빼앗아 발사하는 총격전까지 벌어졌다는 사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김정은의 지시에 이렇게 집단으로, 그것도 제대하기 직전 군인들이 집단으로 반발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누구도 김정은의 지시, 즉 1호 방침에는 토를 달 수가 없는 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김정은의 지시에 불응하게 된다면 그것 자체가 정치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본인은 물론이고 모든 가족들까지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주는 것은 지금까지 있었던 관례였습니다. 그것을 알면서 이번 집단 반란을 일으킨 인민군 병사들은 바로 10여 년 동안 군에서 평양과 고위층들 그리고 북한을 위해서 힘겹게 군사복무를 마치고 제대하기 직전의 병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원성은 하늘을 찌를 듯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조국을 위해서 당을 위해서 목숨 바쳐 전선에 나가서 싸운 대가가 고작 탄광이나 낙후한 농촌에 배치한다는 데 대한 불만이 높았던 것입니다. 농촌에 배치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하는 것이 그들의 반란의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예전에도 그런 신뢰가 종종 있었지만 이렇게 김정은의 직접 지시한 방침에 집단으로 반란하고 도전한 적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때에도 탄광이나 협동농장에 제대군인들을 무리로 배치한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반란한 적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최고 지도자라는 신과 같은 존재의 방침에 직접 지시에 반기를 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김정은 통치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3일 전에 긴급 속보로 여러분들께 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바로 제가 소식을 전한 그 다음 날 2월 24일 날 당중앙위원회 군사위원회 확대회의를 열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는 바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할 뿐만 아니라 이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에서는 직접 핵무력 건설이라든가 아니면 군사작전에 관한 사항, 훈련, 그리고 군 장성들의 인사 문제가 주로 다루는 아주 중요한 회의입니다. 바로 이 회의에서 김정은은 이번 평성 반란 사건을 지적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노동신문에는 싣지 않았지만 노동신문에다가는 군인 병사들의 도덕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조선인민군의 존망과 관련된 문제라고 심각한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한편 자기 고향으로 배치받지 못하고 지방이나 특히 탄광이나 광산, 협동농장에 배치받는 제대군인들의 결혼 문제를 책임지고, 즉 그들의 결혼을 직접 당에서 책임지고 해주라는 이야기와 함께 결혼하는 제대군인 가족에 한해서는 집을 우선적으로 배정하고 TV와 냉장고까지 보장해주라는 지시도 바로 이 회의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바로 이 회의에서 인민군 병사들의 사상 정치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조선인민군의 전망 문제뿐만 아니라 국가의 전망이 달려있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군정사령관들에게 강력하게 질책하는 것으로 회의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김정은은 그뿐만 아니라 호되게 질책하는 것과 함께 인민군 최고 수뇌부의 직책을 한 단계씩 올려주는 인사 문제도 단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8차 당대회 때 간부 인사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인민군 간부들도 여기에 함께 포함되어 있었던 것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1월 달에 간부 인사를 하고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인민군 수뇌부의 인사 문제를 다룬다는 것은 그만큼 김정은이 다급해졌다는 것입니다. 8차 당대회 전에는 인민군 병사들의 이러한 반란까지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민군 병사들의 반란이 일어난 것은 최고 수뇌부인 국방상과 총참모장, 총정치국장이 책임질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호되게 질책하면서도 그들의 진급을 한 단계씩 올려줬다는 것은 얼마나 김정은이 다급해졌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한 달도 안 돼 당 군사위원회에서 또다시 인민군 장성들의 인사 문제를 다루고, 그리고 농촌 지역과 탄광 지역에 배치받는 제대군인 병사들의 생활을 당에서 책임지고 보장해주라는 지시를 내린 김정은. 앞으로도 북한에서는 인민군 병사들을 계속해서 집단으로 제대시켜 탄광, 광산, 농촌에 집중 배치할 때 대한 문제도 토론되었고, 이들에게 결혼도 시켜주고 집도 마련해주고 생활 가전 제품까지 마련해주라는 김정은의 지시를 받아하는 인민군 지휘관들과 당 일꾼들 책임이 막중할 뿐만 아니라 이 지시를 어기게 되면 또다시 숙청될 위험에 놓여졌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를 격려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